안녕하십니까.
예, 신인규 국민의힘 바로 세우기 대표. 예, 바로 세우는 지금 당대표가 되셨습니까? <laughs>
제가 뭐 국바세를 지금 대표하고 있는데 이제 뭐 앞으로 더 바로 세울 일이 더 많을지 아니면 좀 제대로 돼서 좀 덜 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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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원래 예상했던 일인가요?
글쎄요, 저는 사실 전당대회라는 것이 좀 국민들과 당원들의 축제가 돼야 되는데 이 전당대회 전반적인 과정 자체가 뭐 첫 단추부터 좀 잘못 껴서 그런지 좀 너무나도 좀 국민들 눈살 찌푸리는 게 너무 많았습니다.
예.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상대로 이제 김기현 후보가 당선은 됐는데 그래도 최소한 결선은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결선도 없이 저렇게 되다 보니까 뭐 조금은 좀 허탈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전용기 의원은 민주당 입장에서는 김기현 대표 그리고 이제 태영호 의원까지 다 됐단 말이에요. 최고위원들이 이른바 이제 윤심을 거의 다 대변하는 그런 분들이 됐는데 한 분 뭐 김재원 최고위원은 스스로를 윤심 호소인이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이 진용은?
뭐 이거 사람들이 김기현 대표가 됐으면 또 좋은 것 아니냐, 뭐 그리고 최고위원 몇몇 보면 전부 다 윤심이니까 좋은 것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예.
저는 민주당이 좋은 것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저는 전혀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에 예. 전혀 안 좋다.
뭐 애초에 대화가 통해야 되는데 대화가 전혀 안 될 것 같아요. 뭐 정부에서 지금 뭐 안 그래도 엄청난 패착들을 저지르고 있는데 그런 패착들을 감싸기만 바쁠 것이고 심지어는 김기현 대표가 처음에 전대 나왔을 때 이미 끝난 전대다라는 평가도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게 대통령을 비호하는 세력으로만 국민의힘이 비춰질 수 있다라는 것 때문이었는데 실제로 뭐 전부 친윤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뭐 진짜 대화 없이 국민의힘은 정부가 하고자 하는 것만 따라가는 그런 단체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 이 대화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는 민주당한테는 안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방금 전에 김병민 최고위원은 그래도 윤석열 정부의 실정에 쓴소리를 하는 지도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뭐 어제 쓴소리 못한 사람이 뭐 오늘 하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못한 사람이 <laughs> 내일 할까요? 그러니까 뭐 저는 뭐 굉장히 이건 좀 회의적이고, 저는 뭐 어제 이제 김기현 대표 취임 인터뷰를 방송에서 보니까 뭐 그래도 이재명 대표랑 대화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뭐 그래도 일단 한번 기대를 걸어보는 것은 좀 필요하다 보고요.
예. 예. 그렇죠.
저는 사실 뭐 이준석 대표를 비롯한 이번에 소위 말하는 천하람 뭐 그 천하용인으로 해서 뭐 개혁 진영 뭐 이렇게 얘기도 했었는데 뭐 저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국바세를 하다 보니까.
있어요. 예.
근데 저희가 이번에 비록 패배는 했습니다만은 저는 뭐 개혁 세력이라고 저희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예.
저희가 그동안 정당 내에서 꾸준히 목소리를 냈던 것은 이준석 대표 축출 과정에서 정당 민주주의 지켜라. 그리고 그 이후에 시작된 전당대회에서도 정당 민주주의를 지켜야지 당이 사당화되면 안 된다. 이 주장을 일관되게 했거든요. 그렇다면은 이 주장을 한 저희 같은 진영에서는 친상식, 친국민, 그리고 친헌법을 말했던 것이고, 이번에 주류가 된 그 일색 윤심 호소 후보들 있지 않습니까? 이분들은 일관되게 반상식적인 얘기들을 쭉 해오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뭐 유감스럽게도 뭐 이런 식으로 한 계파 내지는 한 일색의 후보들이 전원이 당선됐기 때문에 과연 이것이 당에 장기적으로 도움이 될지 여부는 전 좀 매우 회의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옆에서 보시기에는 천아용인, 이른바 천아용인, 그리고 이준석 전 대표가 힘을 못 쓴 거 아니에요, 결국은?
결국 못 쓴 걸로 보이는 거죠.
예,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네. 결국에는 그 이준석 대표에 대한 비토가 어느 정도 작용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비토가 있었다.
그러니까 뭐 지난번에 바람이 불 때는 뭐 국민 여론조사가 어느 정도 들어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100% 당원 경선을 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뭐 그런 측면에서는 이준석 대표의 비토 세력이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윤석열 대통령의 당무 개입이 엄청났거든요. 사실 그런 부분에서 당원들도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분란이 처음에는 있었을 것인데 이것이 당무 개입이 진짜로 사실처럼 이렇게 거의 확정적으로 변해가면서 당원들도 그래 아직까지 임기 초니까 윤석열 대통령한테 힘을 실어줘야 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측면에서 이렇게 이준석 대표 계가 다 떨어지는 이런 결과를 낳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그 전당대회에서 나라와 당의 위기를 자신의 정치적 기회로 악용해서는 안 된다, 이용해서는 안 된다. 나라까지는 뭐 당연한 건데 당의 위기를 자신의 정치적 기회로, 이거는 어떤 이른바 이제 이준석계를 딱 타겟을 한 거 아니에요, 혹시?
뭐 글쎄요, 뭐 그 의도까지는 알 수 없지만은 과거의 문자 노출 사건에서도 보면 뭐 이런 쓴소리 내지는 정당 민주주의를 지키자라고 주장하는 세력들에 대해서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걸 이제 내부 총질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예. 음, 음,
근데 헌법 체계적으로 해석을 해보면요, 저는 지금까지도 제 생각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국민들도 제 생각에 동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이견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전 이번에 이준석 대표의 영향력에 대해서 저는 좀 냉정하게 평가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은 합니다.
음,
왜냐하면 결과가 그대로 나왔다는 것도 인정해야 됩니다. 뭐 룰 핑계 대시는 분도 있는데 룰이 당신 100%라는 거 바뀐 거 알고 참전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설득력이 떨어지고, 근데 그럼 과거만큼 왜 영향력이 안 나느냐를 본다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이준석 대표의 이 구도가 2021년 8월부터 지속됐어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거의 2년 가까이, 만 2년 가까이 지금 지속되고 있다라는 점 속에서 전 당원들이 피로감도 분명히 느꼈다고 보고요.
음. 피로함.
이번에 룰이 100%기, 당심 100%기 때문에 민심의 영향이 제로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중도 호소력 내지는 민심의 우세를 갖고 있던 이준석 대표와 이제 천아용인의 그 그룹들이 어떤 당심을 견인하는 장치가 전혀 없었다라는 문제가 또 하나가 있고, 당시 이준석 대표가 당대표 됐을 때 바람 불었던 걸 생각해 보시면은 그때 우리가 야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준석 대표의 전투력 내지는 그런 선명성 이런 것들이 좀 당원들에게 호소가 됐다라면은 지금은 이제 집권 여당이 됐거든요.
음.
그렇다면 안정감, 무게감 이제 이런 것들을 당원들이 원할 텐데 여기에 맞춰서 이준석 대표도 태도 변화를 못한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냉정하게 좀 받아들여야 될 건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특히 이제 태영호 의원 같은 경우는 제주도 그 4.3 관련된 발언이랄지 우리 지금 현재 한국의 이념적 스펙트럼으로 보면 이제 극우적인 발언이거든요. 이제 근데 그런 색채를 확 드러내는 사람이 이제 4위로 입성을 했고 그 전에도 천하람 후보가 계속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중도 스펙트럼 확장이라는 측면에서 너무 좁게 가져갈 수 있다. 그 우려를 계속 이야기를 했거든요. 민주당 입장에서는 훨씬 더 잘 된 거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그런 시각 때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데 뭐 잘 됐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극우적인 색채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예. 음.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화가 안 될 것 같아요.
대화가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최형우 의원도 본인의 그 생각에 리스크가 어느 정도 있는 분이잖아요.
음.
왜냐하면 본인이 탈북을 하셨던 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수 정당에서 본인이 승기를 잡으려면은 굉장히 극우적인 발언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이번에 제주 4.3 발언할 때 보면 굉장히 실수 크게 하신 거거든요.
음.
그것도 뭐 북한의 드라마 보면 나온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까지 극우적인 발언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그 중도층을 잡기 위한 선거 전략을 가지고 간다면 태영호 의원이 극우적인 발언을 하는 것이 민주당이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당 지도부끼리 대화가 돼야 되는 측면에서 국민만 바라보고 가야 된다. 진짜 어떤 것이 우선돼야 된다라고 얘기했을 때는 여야 지도부가 대화가 단절되고 서로 공격하기만 바쁘면 이거는 국민적인 걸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음.
저도 말씀 조금만 보태면은 사실 지금 당선된 분들 다 연설 돌려보시면요. 이분들이 공약 비슷하게 내건 것이 딱 하나 있습니다.
예.
그냥 민주당과 잘 싸운다 이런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싸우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저는 뭐 <laughs> 김기현 대표는 뭐 협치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저는 뭐 최고위원들 공약이 그래요.
예.
다 잘 싸운다 이래서 뽑아달라고 했던 것이기 때문에 전 그 부분이 매우 좀 우려스럽고 뭐 극우화 얘기하시는데 분명히 저도 이 점이 우려가 됩니다. 과거에 자유한국당 시절을 상기해 보면 뭐 김순례 의원 이런 분들 막 징계받고 그랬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생각나네. 예.
그냥 당이 총선 폭망으로 간 겁니다. 그리고 게다가 지금은 저는 정당에서 가장 나쁜 것이 전 사당화라고 보거든요. 그 민주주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음.
그 저는 이런 사당화까지 지금 더 가속화됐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과연 당의 국민들에 대한 평가 입장에서는 저는 결코 이게 좋게 평가받을 일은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공약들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좀만 더 붙이면은 아직 야당 같아요.
예.
그러니까 국회에서도 굉장히 좀 많은 그 우려를 표명했었던 게 있는데 여당의 최고위원과 여당의 당대표, 그러니까 여당의 지도부를 뽑는 거면은 적어도 뭐 대통령이 혹시나마 실수를 하더라도 이것을 바로잡아서 우리가 국민들을 위한 정책들을 해가겠다 이런 메시지가 나왔어야 되거든요.
음.
근데 뭐 국민의힘 최고위원들은 전부 다 지금 야당하고 싸우겠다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데 이게 보통 선거 전략이 야당 전술입니다.
음. 음.
저 정부가 잘 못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저 정부를 강하게 비토하고 강하게 비판하겠습니다라고 저 정부가 잘 싸워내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야당의 전술인데 아직까지 야당의 티를 못 뽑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저는 퇴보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